불의의 사고로 혹은 충치로 치아 앞니를 잃으셨다. 성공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치과 의사가 전해드리는 정확한 치과 정보, 치과튜브입니다. 오늘은 발치 후 즉시 식립, 발치 후 즉시 임플란트를 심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발치 후에 즉시 임플란트를 심는다는 것은 입 뺀 자리가 잘 나은 다음에 임플란트를 심는 것에 비해서는 성공률이 약간 낮습니다. 그런데 왜 하게 될까요? 왜 급히, 한국 사람이 성질이 급해서 그럴까요? 치아를 빼고 임플란트를 바로 심는 것은 주로 앞니에서 행해집니다. 불의의 사고로 앞니를 잃었어요. 자, 중요한 사람을 만나야 되고 중요한 미팅이 있고 중요한 수업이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치아가 빨리 완성돼야 정해진 스케줄을 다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치아가 불의의 사고로 갑자기 빠졌습니다. 그때 빨리 심고 그날 여건이 된다면 임시 치아까지 다 만들어서 모양이라도 다 있는 상태로 사회생활에 그날 바로 복귀시켜 드릴 때, 그때 주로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치조골 손상이 있는 경우나 염증으로 치아를 발치하는 경우에는 성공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불의의 사고로 혹은 충치로 치아 앞니를 잃으셨다. 그럴 때는 약간 성공률이 떨어지지만 사회생활 빨리 복귀하시기 위해서 치아를 빼면서 임플란트 심고 그날 임시 치아까지 해서 중요한 사람 만나러 가시는 겁니다. 이런 치료도 지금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를 빼면서 임플란트를 심고 그날 임시 치아까지 만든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서도 성공 확률이 높고 아주 길게 쓸 수 있다면 더더욱 좋겠죠. 그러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임플란트는 심을 때 튼튼하게 심어졌느냐 보다 중요한 게 뼈하고 몇 개월 동안 잘 굳을 시간을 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를 빼면서 임플란트를 심고 임시 치아까지 바로 만드는 방법은 연예인이라든지 국정감사장에 빨리 가셔야 되는 공무원이라든지 오늘 내일 바로 강의를 하셔야 되는 대학 교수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외모의 필요로 빨리 위험부담을 안고 하시는 겁니다. 튼튼한 치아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를 빼고 임플란트를 심는 것보다는 치아를 빼고 잘 아무른 다음에 임플란트 심고 또 오랜 기간 굳을 때까지 기다리고, 이렇게 하신다면 정말로 튼튼하고 오래 평생 갈 수 있는 임플란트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본인의 필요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잘 전문적인 의사 선생님하고 같이 상담하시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어떠셨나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Seen them rise and fall.
안녕!
Went up the mountain, it wasn't hard to climb at all. At the top, I found some relief. I finally got some peace. Carry on, but please don't mess up the mood. Yeah, I work too hard for it. No, I need it, beat it, before you mess up the mood. Yeah.